여러분, 오늘은 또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해주시는 What's in my bag을 찍을 건데 일단 첫 번째 타자 여기, 두 번째 타자 여기. 첫 번째 가방 주인공은 민제이입니다.
일단 민제이입니다. 뭐라고 해야 돼요, 처음에? 안녕하세요. <laughs> 제 가방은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언니한테 보내줄게.
<laughs> 가방부터. 응. 아, 그래? <laughs> 좋아, 좋아.
알겠지? 아, 나 진짜 뭐가 없어. 그래서 난 꼽사리 끼려고 한 건데.
얼굴 빨개지고 있어.
민제이 가방에 뭐가 든 게 없다고 지금 부끄러워하는 중이에요.
이렇게 보여드려야죠, 선생님. 로고 있는.
어, 진짜 별로 없다.
진짜 별거 로고 있어, 로고 있어. 어디 거야?
버밀란!
버밀라?
버밀란. 버밀란 거야. 아, 그래서 진짜 꼽사리 끼려고 한 거라니까?
오, 와우.
주섬주섬. 어, 이건 뭐죠?
네.
진짜 끝이야?
이거 진짜 끝이야.
<laughs> 진짜 이때까지 내가 찍은 가방 중에 제일 미니멀리스트야. <laughs>
나 사실 오늘 가방 안 가져올라 했거든.
아, 진짜? 하나하나씩 소개를 해주시죠.
이거는 일단 우리 학교 앞에 내가 자주 가는 단골집 카페 쿠폰이야.
근데 도장이 하나밖에 없는걸?
단골 아닌데요?
<laughs> 처음 간 거 아니야?
맨날 까먹어가지고 또 받아왔어. 그래갖고 이거는 우리 영어 교수님이 크리스마스 편지 써줬단 말이야.
응. 헉! 헐,
교수님이요?
네, 교수님이.
센스.
정말 민지 완전 귀여우시지?
귀엽다.
이거 받고 약간 감동이었어.
헉, 우와.
너무 sweet하네. 나 이런 교수님 처음 봤어.
<laughs> 너무 sweet하다. 헉, 진짜.
근데 내가 너무 못해가지고 죄송하긴 한데.
<laughs> 우와, sweet하다, 교수님.
그치.
응.
아, 너무 뭐가 없다. 쿠션과 립이랑 저 맨날 갖고 다니는 바세린.
이거 저 따라 샀어요.
어, 이거 뭔데?
맞아요.
보여주세요.
바비 브라운 인텐스 립스틱.
럭스.
이거
레드
아,
진짜 예뻐.
스틸레토.
립스틱이네?
맞아, 레드 스틱.
체리 레드색.
오, 예쁜데.
진짜 예뻐.
어, 완전 근데 매끈하게 발린다.
내가 지금 바른 거.
아, 괜찮은데?
근데 이게 좋은 게 주인은 이 기억이긴 한데 이런 글로시한 거는 나중에 약간 좀 여기 표면만 좀 지저분하게 벗겨지는데 얘는 그게 없어. 그래서
맞아, 맞아.
아,
좋아 이게.
근데 되게 쫀쫀해. 이거 생각보다
발색력도 좋고 많이 안
응.
많이 안 묻어나.
묻어나요.
괜찮은데?
<laughs> 정말 살짝 찍었는데.
흥건. 안 묻어나?
<laughs> 아주 살짝.
흥건.
<laughs> 그리고 이거는 에스쁘아 피네스? 피네스라는 컬러래. 이거는 사실 그냥 가방에 들어있었어.
아, <laughs> 다를 생각은 없었고?
바를 생각 없는데 <laughs> 그냥 들어있어서. 아, 이것도 근데 되게 입술 예쁘게 표현돼. 되게 뭔가 매트한 건 아닌데 뭐라고 하지?
음,
뭐라고 하지?
보들보들?
보들보들. 벨벳처럼 보들보들. 그렇게 표현이 된답니다. 그리고 이 쿠션은 선물 받아서 갖고 나왔는데 이거?
밤 타입이지 이거. 밤 아니야? 아니 이거.
이거? 이렇게 신기하게 생겼던데?
아.
우와, 나도 사고 싶다.
오.
아니 저 이분 촬영
영혼 어딨어?
로봇 아니야, 로봇.
중이세요.
아니, 아니, 진심인데?
영혼 선물 받았어. 한 선물 받은 지 며칠 안 돼서 이거 안 띄었어.
나도 선물 받고 싶다.
오, 완전 새 거.
멋있지?
어때?
이거?
응.
그냥 진짜 완전 자연스러워. 커버력은 많이 없어. 없어. 아, 그래?
아, 없어, 없어.
그냥 피부 표현이 예쁘게 표현이 돼.
거울은 보통 언제 떼요? 저도 근데 잘 안 떼요.
아, 진짜요? 저도 잘 안 돼요.
진짜요?
바로 떼야 되는데.
떼는지 거의 안 떼요. 난 바로 떼야 되는데?
바로 떼야 돼.
그래요?
아니, 여기 사이로 보이는데?
진짜? 그걸 왜 붙이고 있어?
사이로 보이는 데래.
근데 이게 카페 나갔을 때 거울이 진짜 필요한 순간에 떼지
<laughs>
응.
평상시에 잘 안 떼요.
맞아. 아직 필요하지 않았어.
<laughs>
이 사이가 보이잖아, 맞지?
네? 아, 근데 그걸로 보진 않았어.
귀여워.
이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거울을 빌렸습니다.
머쓱. 아.
나 귀찮아가지고. 언니 나 잘 안 떼는 거 알잖아. 여기에 막 붙어있는 그것도 안.
알죠, 알죠. 그 막 개봉식 교환 환불이 불가합니다.
스티커.
그것도 안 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너 그것도 안 돼?
저는 그건 떼거든요.
나 그건 아주 깨끗이 된다고.
끝났나요?
아니요, 마지막.
립밤.
바세린이요.
이거는 한국에서 3, 4천 원 하잖아.
응.
영국 여행 갔는데 1,000원?
오, 완전 싸.
1,200원? 해가지고 10개 쟁겨왔거든? 5개나 뜯었어.
오.
제일 좋아.
그냥 바세린 향이에요?
네. 베리? 뭐라고 해야 되나?
약간 나도.
베리? 베리? 알로에 베리.
뭐라 그래야 되나?
나도.
알로에 베라야.
괜찮은데? 약간 라임?
난 좋아.
약간 이런 거. 좋은데?
나쁘지 않은데?
근데 그냥 바세린보단 난 이게 좋아.
좋네, 좋네.
끝.
이렇게 미니멀리스트 민제이의 가방 끝! <laughs> 진짜 역대급 미니멀리스트야.
진짜? 딱 필요한 것만 딱 갖고 나와.
여튼 가방을 공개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든 게 없어서 뛸 때 소리 나.
<laughs> 너무 찰랑찰랑 소리 나는데?
그래서 아까 좀 뛸 때 민망했거든?
그래서 뛰면 소리 나는 가방 소개 끝!
아, 그래, 지갑도 없네.
지갑 어딨어? 아, 카드만.
카드 이거 완전 좋아.
맞아. 이런 거 편해. 그래서 진짜 끝!
끝.
두 번째 가방의 주인공은 코코초입니다. 코코초! <laughs>
Hi hi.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민제이보다 작은 가방인데 아마 좀 뭐가 더 많이 들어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일단 오야니라는 브랜드, 지금 선미가 모델로 있는 오야니라는 브랜드 가방이고, 이게 스트랩이 이거랑 체크 스트랩이 같이 오는데, 체크 스트랩 진짜 예쁜데, 근데 그거는 가방끈이 좀 짧아서 저는 크로스로 매는 걸 좋아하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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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그거는 완전 가방이 옆구리에서 달랑달랑 거려서 멋부릴 때 아니고서는 이 스트랩을 좀 더 좋아하는 편이고, 자, 열면은 저는 마스크가 필수예요.
음. 응.
마스크. 왜냐면은 사람들이 기침을 입을 안 가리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제가 가리는 게 편하더라고요. <laughs> 저는 제가 가리려고 마스크를 들고 다니고요. 그리고 원래는 잘 안 들고 다니는데 오늘은 조금 밖에 있는 시간이 길어서 보조 배터리를 가져왔어요.
응. 보조 배터리?
요거 좀 용량 큰 거,
음.
만짜리. 무거워요. 간지나게 저는 아이맥 프로를 쓰기 때문에 이 잭이 검정색이거든요.
음. 아.
여러분, 검정색 보기 힘든 잭이에요.
나 처음 봐.
대박이죠? 멋있죠?
부자다.
마우스도 검정색이거든요, 저. 키보드도 검정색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갖고 나왔고, 또 그 다음에는 오늘 제가 운전면허 사진을 위해서 사진을 찍어왔어요.
기능까지 따셨다고.
네, 지금 도로주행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사진을 찍으려고 사진을 찍고 왔고.
올해가 가기 전에 딸 수 있겠어?
네.
<clears throat> 파이팅!
파이팅!
<laughs> 그리고 저는 진짜 쿠션은 안 들고 다니거든요.
응.
근데 립은 들고 다녀요. 그래서 <laughs> 립 브러쉬.
립 브러쉬를 들고 다녀 항상?
혹시 오늘도 팔레트?
웬만하면. 아니면 립 브러쉬가 내장된 립 팔레트를 들고 다니는 편입니다.
오.
그래서 피카소 꼴레지오니 501번.
섬세하신 분.
그리고 이거는 제가 배고파가지고 친구가 저한테 자유시간 먹으라고 줘가지고 지금 이 정도 먹었거든요.
아니 이렇게 야금야금 먹을 수 있다고? 뜯으면 한 번에 다 먹는 거.
<laughs> 나 안 먹은 줄 알았잖아.
나도 내 말이.
안 먹은 줄 알고 아직도 안 먹은.
아니 뜯으면 바로 다 먹는 거 아니냐고.
제가 드렸습니다.
이가 썩어서 안 돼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원래 안 들고 다니는데 오늘 조르지오 아르마니 거울입니다.
응.
뽑기로 나오는 거였는데 저는 다른 게 걸렸거든요. 저거 쿠션 본품이 걸렸는데 전 저게 이미 있었어요.
응.
그래서 교환을 해달라고 요청을 했죠.
아.
그랬더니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이거 거울로.
거울로?
그래서 이거 파우치까지 있는 거여서.
오, 예쁘다.
예쁘다.
그래서 쿠션은 전 베이스는 이게 끝이거든요. 그래서 저 요즘 진짜 좋아하는 조합이에요.
오.
진짜 당신에게도 추천하는 조합입니다. 이거는 비바이 바닐라 벨벳 블러드 립 RD05번.
보여주세요.
RD05번.
이거 왠지 내 스타일이야.
예, 당신 스타일이에요.
허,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근데 살짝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베이스로 바르고 이제 이거 맥 이번에 포니님이랑 콜라보해서 나온 립인데 My Better Half 라는 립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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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서 이거를 섞어서 발라주거든요.
와우. 오, 예쁘다, 예쁘다.
바르면은 이런 색으로 돼요. 이런 색으로.
오, 아주 예뻐.
이렇게.
응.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쁜데?
네.
이거 사고 싶어.
진짜
이거 진짜 예뻐.
응.
이거 두 개 조합이 진짜 예뻐요. 이렇게 해서 요즘 이 조합으로밖에 안 바르거든요. 제가 오늘, 네, 오늘도.
아, 이거 맨날 바르는 좋아? 지금도? 오늘도?
향이 좋아.
오, 초콜릿 향 나네? 약간? 무슨 향이지 이거? 초콜릿 향 맞나?
향 좋다. 근데 아마 이거 향일걸?
나 이거 초코 향 나지?
그치?
어, 아닌데 이거랑 뭔가 섞인 것 같은데?
아, 그건가? 아니면 이거 아니야?
이거네, 이거 초코향이다.
<laughs> 아, 그거야?
알고 보니 자유시간. <laughs> 이건 것 같아.
알고 보니 자유시간.
이거랑 섞인 향 같아.
너무 좋아.
응, 아주 괜찮네요.
그래서 저는 원래는 카드 지갑, 네, 카드 지갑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응.
이 카드 지갑이랑 립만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 오늘 좀 뭐가 많이 있어요.
응. 쿠션 안 들고 다니네?
베이스를 아예 안 무너지게끔 하고 다니는 편이어서 쿠션 웬만하면 안 들고 다녀요.
응. 오. 오, 추천하는 영상 있나요? 제가 여기다 링크로 걸게요.
전 모든 영상이
아. <laughs>
최근 영상 아무거나 보시면 되거든요.
그럼 채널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저는 그래서 이렇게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가방도 제가 들고, 아니, 가방이래. 모자도 들고 다니거든요. 아시죠?
맞아, 모자 항상 들고 다니지.
벙거지 모자. 근데 그거는 제가 이제 머리색이 너무 튈 때 감추려고 저희 동네에서는 별로 튀고 싶지 않거든요, 제가. 그래가지고 제가 안 들고 다니는 거, 아니, 들고 다녔던 건데 이제 머리가 조금, 네, 무난해졌거든요.
차분해졌다.
좀 모두가 할 수 있을 법한 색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요즘 모자를 안 들고 다니고 이렇게 들고 다닌다.
아주 알차네.
예, 예.
작은 가방에 진짜 뭘 많이 들고 다녀.
저는 작은 가방인데 수납력 안 좋은 거 안 들고 다녀요.
<laughs> 아주 잘 들어가네, 그래도.
무조건 많이 들어가야 돼. 네.
마음에 든다, 이거. 그래서 이렇게 코코초의 가방까지 모두 털어보았습니다. 안녕!